오늘 시편 이십육 편 일 절은 일 절에서의 그 다윗의 고백은 우리를 매우 당혹스럽게 합니다. 일 절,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라고 시작합니다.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니. 이 완전함에 행하였다는 말은 이십, 이십육 편의 십일 절에도 나오죠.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 행하오리니. 여기서 행하오리니, 뭐 같은 말이죠. 이 완전함에 행하였다는 고백. 또 뭐라고 하나요? 흔들리지 아니하며, 흔들림 없이 여호와를 의지하였다는 이 고백, 우리를 당혹해 합니다. 근데 그 무엇보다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하는 것은 다윗의 단호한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라는 말일 것입니다. 과연 우리 중 몇이나 이처럼 완전함, 흔들림 없음을 이유로 하나님 앞에 자신 있게 나를 판단해 주세요라고 하나님께 말, 말할 사람이 누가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를 판단해 주세요 라고 할 정도로 우리의 숨겨진 생활이 깨끗할까요? 그렇다면 오늘 고백한 이 다윗은 이토록 자신 있게 말할 정도로 완전하고 깨끗한 사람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음을 우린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다윗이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시편은 정말 우리에게 당혹감을 주는 시편입니다. 근데 일 절에서 행하여 싸우며 라고 하고, 또 삼 절에서도 행하며 라고 나오고, 또 십일 절에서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라고 하는데, 이 행하여 싸우며 라는 이 단어는 다분히 제의적 용어입니다. 즉 제사를 드릴 때의 용어라는 것이에요. 아, 그렇다면 좀 이해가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자, 다윗의 시대는 성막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임재하셨죠. 그리고 다윗은 율법에 따라 성실하게 제사를 지냈던 사람입니다. 적어도 임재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온전한 제사를 드리려고 노력하였던 다윗이라는 것이죠. 더 정확히 표현하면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만 자신이 온전해질 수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비록 인간적인 범죄를 저질렀지만 언제나 하나님께 나와 죄 씻음의 제사를 드리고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피하고 의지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지금 그것을 판단하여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그 제사, 다윗이 그 하나님과 함께 하심, 하나님과 함께 하려는 그것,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온전해질 수 있다는 그것, 즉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였던 그것을 판단하여 달라고 한 것이에요. 그것이 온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육신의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죠. 과연 우리가 육신의 죽음을 맞이하는 날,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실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무엇을 보고 판단하실까요? 하나님의 판단에 대한 확신이 우리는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얼마나 착한 행실을 많이 했는지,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일을 해냈는지를 보는 것이 아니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나쁜 행실을 하는지 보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건 과연 우리가 이 땅에서부터 진심으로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 거하여 왔는지를 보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죽기 직전에 예수를 영접하는 사람도 천국에 가는 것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죽기 직전에 예수를 영접하는 사람도 천국에 갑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만약에 이 땅에서의 행실만을 보신다면 그 어느 누구도 죽기 직전에 예수를 믿어도 천국 간다고 보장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보시는 건 그 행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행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 땅의 행실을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보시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는 거예요. 우리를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 우리의 그냥 우리의 모습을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덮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는 거라고. 하나님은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의롭다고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예수 안에 있는 그 자체로 이미 우리를 의인이라고 하신 것이에요. 다윗 시대에는 그 일이 성막에서 이루어졌다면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그, 그와 같은 죽어서 하나님 앞에 서는 그 판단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판단을 구하는 것이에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판단을 받으며 산다는 것이 그럼 과연 무슨 의미인가? 그것이 이 절입니다. 이 절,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라고 합니다. 즉 살피시고 시험하시고 단련하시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판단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단어들은 모두 대장간에서 사용하는 단어예요. 금을 정제하는 과정이죠. 살펴보고 시험해보고 망치로 치며 단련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분명히 더 이상 너에게 정죄가 없다라고 하신 말씀처럼 우리를 정죄하시지는 않지만 우리를 판단하시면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가만히 놔두시지도 않습니다.
그 로마서에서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분노, 진노 중에 가장 심한 것이 이 땅에서의 가장 심한 진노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 땅에서의 가장 큰 진노는 내버려 두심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판단코자 하시는 자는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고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이 땅에서 판단하실 때 가만히 놔두지 않는 방법으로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를 살피시고 시험하시고 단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삶이 힘들어요. 하나님이 단련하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 땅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당신의 자녀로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피시고 시험하시며 단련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너무 일이 잘 풀리고 형통하고 만사 형통이고 되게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 거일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들의 사실 공통점은 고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그렇다고 해서 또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앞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앞을 떠나지 않죠. 우리를 시험하고 단련하고 살피시고 너무 힘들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 우리 육신의 부모의 자녀도 아무리 부모한테 한 소리 듣고 뭐하고 해도 다시 또 부모 품에 안기는 이유는 믿는 구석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부모도 자녀를 훈계하는 것도 믿는 구석이 있는 것이죠. 그 끊을 수 없는 사랑 때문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인자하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삼 절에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진리 중에 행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다듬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판단은 언제나 좋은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하시고 살피시고 단련하셔도 하나님의 판단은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즉 코람데오가 우리에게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앞에 나와 앉는 것은 언제나 좋은 일이고 그 코람데오는 우리를 정결케 하는 것이에요. 사 절 오 절 허망한 사람과 같지 아니지 아니하오니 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자, 이 사 절 오 절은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지금 시인이 강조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 구절에서 시편 일 편이 떠오르죠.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한 시편 일 편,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이 앉지 아니한다라는 그 구절이 떠오릅니다. 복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죠. 다윗은 제단을 두루 다니며 그리고 감사 찬양을 부릅니다.
주의 기이한 일, 주의 살아계심을 노래하죠. 그게 칠 절에 나오죠. 감사의 노래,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기이한 일을 경험합니다. 경험하지 않는다고요? 아니에요. 사실은 경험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날마다 피하고 의지할 때 하나님의 신비가 우리를 감쌉니다. 전혀 신비스러운 하루가 아니라고요? 아닙니다. 우리의 하루는 늘 신비스러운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것 자체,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 이렇게 말씀을 듣는다는 것 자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자체가 정말로 기이하고 신비스러운 일입니다. 세상 사람들 절대 못합니다. 그 신비에 감싸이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 못해요. 성경책을 트럭으로 갖다 줘도 성경책을 읽지 못합니다. 설교 말씀을 이십사 시간 틀어줘도 성령이 임하지 않은 자는 들리지가 않습니다. 성령 자체가 신비와 기이한 일이잖아요. 십자가 자체가 신비입니다. 십자가야말로 인간의 이성과 지성과 감성을 뛰어넘는 도저히 인간의 이해에 담을 수 없는 사건이잖아요. 우리는 날마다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는 자들입니다. 팔 절 여호와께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라고 합니다. 이 다윗은 시편에서는 드물게 직설적으로 사랑하오니라고 하면서 사랑을 노래합니다. 사랑을 고백하는 것이에요. 다윗이 왜 일 절에서 말한 것처럼 완전함을 행하는 것, 즉 제사를 그렇게 드릴 수 있었을까? 완전한 제사를. 다윗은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영광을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진실한 마음으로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집은 다윗의 시대의 성막이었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뭐라고 그랬나요? 하나님의 영광은 성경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드러나심, 하나님의 임재라고 했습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의 집, 그 성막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그곳, 하나님을 뵐 수 있는 것을 사랑하였습니다. 이것은 마치 신혼부부가 신혼집에 가는 것을 기뻐하고 그곳에 있는 신랑 신부가 서로 만나기를 사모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성막은 신혼부부의 신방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렇다면 우린 당연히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교회를 사랑합니다. 십일 절 우리가 완전함에 행한다는 것은 다윗의 사랑 가득한 제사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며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 공동체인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를 사랑하는 거예요.
십이 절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이 평탄한 곳에 섰다는 건 바로 교회를 사랑한다는 것이에요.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평탄한 데에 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안정적으로 지속하고 싶으신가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판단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원하시나요? 하나님의 판단 앞에서 하나님 나를 판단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얘기하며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시나요? 하나님이 나를 판단하여 주소서라는 것으로부터 벗어나겠다는 건 예배 안 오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만나기 싫다는 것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나를 판단하소서라는 것은 교회와 예배를 사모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명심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성전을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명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안정적으로 하고 이 땅에서 평탄한 곳에 서서 하나님을 송축하기를 원하신다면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의 예배 공동체인 교회를 판단하거나 교회를 공격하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거기에 편승해서 교회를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물론 마음에 들지 않는 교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여 교회를 섣불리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어떤 교회를 판단했는데 그 교회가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면 그 뒷감당을 어찌할 수 있단 말인가요? 그 뒷감당 어떻게 하시겠어요? 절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교회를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나라 비유를 하실 때 가라지와 알곡이 있을 때 우리한테 가라지 뽑지 말라 하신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것이. 그 권위를 인간이 행사하려고 하는 것만큼 위험한 것이 없습니다. 이상하면 그냥 눈 돌리면 돼요. 아, 이상한데? 아, 약간 이상한데? 나하고 안 맞는데? 그러면 조용히 그 교회 성도들에게 상처 주지 않고 나오면 되는 것입니다. 스리슬쩍 사라지면 되는 거예요. 그 자기가 피하면 되는 것이에요. 개신교의 장점이 뭐예요? 교회가 엄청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안 들면 피하면 되는 것이지 교회를 험담하거나 판단하거나 공격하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예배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완전함으로 판단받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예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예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예수와 우리가 사랑으로 묶여있는 그 모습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예수와 우리가 사랑으로 묶여있는 모습인 거예요.
다윗의 그 성막의 제사를 사랑하여 그것이 하나님의 판단이 되는 것처럼 부디 우리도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의 몸된 교회와 예배를 사랑하여 그것이 하나님의 판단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